그곳이 알고 싶다. 영자가 자기도 백지라면서 영식과 데이트를 원했었죠. 그 뒤에 랜덤 데이트가 나오고 제작진이 기도하라고 해서 기도까지 해서 티셔츠 랜덤 데이트 걸려서 영식이랑 잘 데이트하고 왔어요. 데이트가 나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나서 이야기입니다. 칠십삼 화 여자들끼리 랜덤 데이트 후에 모여 앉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칠십삼 화의 한 시간 이 분 사십 초경에 영자가 현숙이에게 질문합니다.
영수야, 영호야.
현숙이가 영호라고 말하자 갑자기 영자가 하이파이브를 현숙과 하는데요. 몸이 먼저 반응한 느낌이죠. 그리고
확실해 진 걸 축하해.
라고 멘트를 칩니다. 갑자기 하이파이브 후에 축하를 한다고? 현숙이 확실해진 게 갑자기 하이파이브 칠 정도로 기뻤던 건가요? 아니면 내가 영수한테 접근할 수 있어서 기뻤던 걸까? 그것도 아니면 둘 중 하나 선택해줘서 나머지 한 사람을 자기가 접근해 볼 수 있게 되어 기뻤던 걸까? 이어서 영자가 현숙한테 질문합니다.
영수는 표현 없었어?
이렇게 영수가 까인 걸 인지했고 아마도 영수도 알아봐야겠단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 일 픽, 이 픽, 날아가고 백지에서 영식과 영수를 가볍게 알아볼 수도 있죠. 칠십사 화로 넘어갑니다. 파전 붙일 때 왜 영자는 숙소에 있었을까요? 이게 처음 볼 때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이었는데요. 정숙이 식당에서 광수가 판 깔아주고 까인 후 숙소로 돌아올 때 영자는 숙소에 있었는데 영식이랑 데이트 잘하고 와서 영자는 왜 숙소에 혼자 있었을까요? 아파서? 라고 하기엔 좀 있다가 영수한테 면담 신청을 가잖아요. 아니면 정숙과 합의하에 데이트 못해본 정숙을 위해 판을 깔아준 것일까요? 마음이 너그러워서? 편집으로 인해 이유를 알 수가 없는 부분이죠. 분명 식당에서 오늘 데이트한 영식과 정숙이 같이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영자가 저 둘을 내버려둔 게 돼, 지요? 혹시 설마 내가 영수한테 접근하기 위한 정당성이나 명분을 얻기 위해 영식과 정숙에게 먼저 판 깔아줬다 생각하면 너무 많이 나간 확대 해석이겠지요? 이게 영식이랑 데이트하고 좀 좋아지는 분위기에서 갑자기 다른 남자를 알아보는 건 분명 리스크가 있는 행동이잖아요. 남자 입장에서는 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구나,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지요.
그곳이 알고 싶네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영식이는 마지막 데이트에서 또 영자를 선택합니다. 영수도 영자를 선택하지요. 영수는 그냥 딱히 할 사람이 없어서 선택한 느낌이지요. 세 명이 그냥 저냥 가벼운 마음도 크겠지요. 그런데 또 말입니다. 영식이는 최종 선택도 영자를 선택하는데요. 최종 선택할 정도면 영식이의 마음은 제법 컸던 것 같습니다. 영자가 선택하던 말던 선택한 것일까요? 아니면 영자도 어느 정도 자기와 마음이 통했다고 생각했던 걸까요? 결과적으로는 서로의 마음 크기가 달랐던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영자는 최종 선택 때 울면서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. 이런 멘트를 하면서요.
솔로 나라에 오기 전에 저는 남녀 간의 감정이 있을 때 감정에 충실하는 것도 항상 생각했지만 저의 책임감도 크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좀 있으면 영자에서 세상 밖으로 나갈 저의 모습에 대해서 좀 마음의 무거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
라고 말을 했습니다. 단어들이 책임감, 세상 밖, 저의 모습, 이런 말들을 하는데요. 십 기 때 돌싱들도 나왔었는데 영자는 어떤 감정으로 울었고 저런 말을 했는지 제가 남자라 그런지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또 궁금한 것은 영식과의 데이트 때 세 번이나 나왔대? 를 물어보고 상철과의 데이트 때도 편집되었지만 질문했던 것 같고 끝나고 라방 때도 제작진에게 세냐고 또 물어봅니다. 왜 이러는 걸까요? 세면 어때서요? 세면 그냥 센가 보다. 내 인상을 받아들이면 되는 부분이지. 자꾸 왜 속은 여리지? 이러면서 자신의 성격을 계속 확인받으려고 하는 걸까요? 과거의 이별의 상처일까요? 호기심이 많은 저로서는 굉장히 궁금한 부분입니다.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이상 짧은 지식으로 긴 생각을 하는 방구석 판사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